네, 여러분, 우리 파트 1에서 또 여러 가지를 한번 학습해 봤었는데요. 어때요? 거의가 복습 내용이었죠. 새로운 내용이 두 가지가 추가가 됐었는데요. 나이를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날짜 표현이었어요. 사실 이번 과는 여러분 복습과기 때문에 조금 내용이 길 수가 있는데요. 좀만 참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번 이어서 배울 내용은요. 우리 이대리가 어디에서 일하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해 놓은 건데요. 이대리는 현재 재무부에서 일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서 또 새로운 사실, 재무이사의 비서네요. 그죠? 자, 저는 재무팀에서 일하며 재무이사의 비서입니다. 我在财务部工作. 이건 이미 배운 내용이죠. 그리고 저는 뭐뭐입니다. 我是, 我是. 비서는 여러분 秘书라고 합니다. 秘书. 그러면 저는 비서입니다. 我是秘书가 되겠죠. 그런데 누구의? 재무이사의. 재무는 财务, 그쵸? 이사는 여러분 우리 총경리가 이제 사장님이죠. 그죠? 그런데 이사는 부총경리라고 해서 副总经理라고 하는데 줄여서 副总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财务副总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재무이사의 财务副总的 비서 秘书라고 간단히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한 번 더 체크해보면 我在财务部工作，我是财务副总的秘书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기 소개도 이쯤이면 됐고요. 이제 근황을 알리는 글을 조금 추가해봐야겠죠. 우리 이사님은 평소 사무실에 자주 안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일이 바쁘지 않습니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이사님, 그죠? 우리는 我们, 그죠? 이사는 副总 혹은 副总经理, 그죠? 자주 뭐뭐하지 않다 하면은 우리 자주 상자, 항상 상자를 써줘서 常 하지 않은 거니까 不常 이게 바로 자주 뭐뭐하지 않다, 드물게 뭐뭐하다라는 뜻입니다. 不常在 하면 어디 어디 있다죠, 그렇죠? 사무실, 办公室. 사무실은 많이 쓰는 단어니까 외워주세요. 办公室,办公室. 办이 하다, 처리하다는 뜻이고요. 公, 공무를 처리하는 곳, 办公室. 완벽한 문장으로 하면 我们副总, 우리 이사님은 不常, 자주 뭐뭐하지 않습니다. 계시지 않습니다. 在 어디에? 办公室. 문장이 길지만 하나하나 체크하면 그리 어렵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일이 별로 안 바쁜 거예요. 我 일이 뭐였죠 중국어로? 그렇죠. 工作. 그렇죠? 바쁘다가 忙이잖아요. 我工作很忙 하면 난 일이 바쁘다는데 별로 바쁘지 않습니다. 처음으로 우리 별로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그죠? 자, 우리 너무라는 표현이 太였죠. 너무 뭐뭐 한 건 아니다니까 不太가 되겠습니다. 외워주세요. 두 글자 합쳐서 별로 뭐뭐하지 않다, 그다지 뭐뭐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 不太忙 하면 별로 바쁘지 않다가 되겠죠. 자, 여러분 우리 그럼 不常하고 不太 연습 좀 해볼까요? 不常 하면 자주 뭐뭐 하지 않는다, 드물게 뭐뭐 하다라는 뜻인데요. 난 자주 중국에 가진 않는다. 我不常去中国.我不常去中国가 되겠죠. 그럼 자주 뭐뭐 하다는 常 두 번 써주면 돼요. 常常. 전 자주 중국에 갑니다. 我常常去中国.我常常去中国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 요거 不太 간단하게 연습 한번 해볼게요. 별로 안 좋아. 不太好.不太好. 별로 안 힘들어. 不太累.不太累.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계속해서 가보면요. 동료들은 모두 저를 빈둥이라고 불러요. 안 바쁜 사람 말하는 거겠죠, 그렇죠? 자, 동료는 중국어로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 해서 함께 동자, 同, 일, 事, 同事라고 합니다. 동료들이니까 복수를 나타내는 们을 써서 同事们, 同事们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모두, 都 부르다가 뭐였죠, 여러분? call의 의미? 그렇죠. 이름을 뭐뭐라고 하다란 동사 의미도 되죠. 叫 누구를? 我. 同事们都叫我. 동료들은 모두 부른다 나를 뭐라고? 한가한 사람이라고. 한가하다 할 때 한자, 闲 사람, 人, 闲人 하면 바로 빈둥이라는 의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더 체크할게요, 여러분. 바쁜 사람. 忙人,大忙人, 크게 바쁜 사람. 이걸 바로 우리 왜 한국어는 그러잖아요. 연예인 왔어, 연예인. 연예인 납셨네. 아주 바쁜 사람을 우리 연예인이란 표현으로 쓰기도 하죠, 그렇죠? 大忙人 혹은 忙人, 한가한 사람은 闲人 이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완벽하게 다시 얘기해보면요. 同事们 동료들은 都叫我 모두 나를 부른다 뭐라고? 闲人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이 북경 생활에 대한 짤막한 느낌을 남겼는데요. 긍정적인 내용이라 중국인들도 이 글을 보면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전 이곳에서 모든 게 좋습니다. 나는 이곳에 있다가 뭐죠, 여러분? 我在这儿,我在这儿이 될 수 있겠죠. 저는 이곳에서 모든 것이, 일체가, 전부 하면 바로 一切가 되겠습니다. 일체, 一切 모두 좋다. 一切都很好 라는 표현을 써줄 수가 있겠죠. 여러분 장소 연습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디? 哪儿,哪儿. 그렇다면 여기는 这儿. 왜냐하면 哪 어느라는 의문사 뒤에 儿 붙여서 哪儿 하게는 바로 장소가 돼요. 그러면 이곳 할 때 이 있죠, 여러분. 그 뒤에다가 r만 붙여서 这儿 할 수 있겠죠. 저기 할 때 저, 那에다가 r 붙여서 那儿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哪儿 어디? 这儿 여기, 那儿 저기. <laughs> 간단하게 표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일이 안 바쁘니까 몸도 마음도 아주 건강하겠죠?
일이 빡빡하지도 않고 몸도 건강하고 매일매일이 즐겁다 라는 표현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일이 工作, 빡빡하다 하면 우리 긴장이라는 한자를 써줍니다. 工作不紧张, 일도 빡빡하지 않고 몸이 건강하다. 그러면은 몸이 뭐였죠, 여러분? 身体였죠. 身体. 몸도 역시 건강하다. 身体也很好.身体也很好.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매일매일 너무 좋은 거야. 기쁜 거예요. 그렇죠? 매일 하면 날마다 날날을 붙여서 天天 즐겁다, 很开心. 여기서 모르는 내용 거의 없잖아요, 여러분. 紧张이라는 단어 새로 나오긴 했어요. 그죠? 그래서 5과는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은 1과부터 4과까지의 내용을 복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은 많을지라도, 그래서 시간은 조금 오래 걸렸죠. 많을지라도 새로운 내용은 많이 없으니까요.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세요. 나이와 날짜에 관한 표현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또 새로운 표현이 하나 더 있었죠? 네티즌 친구들을 부를 때 网友们. 그럼 네티즌 친구들 안녕하세요. 网友们你们好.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몇 가지 정리해보면요. 이름을 나타낼 때 우리 叫, 그리고 직장 부서를 나타낼 때 나는 어디에서 일한다. 我在 부서 혹은 회사 이름 쓰고 工作라고 했고요. 내 근황을 알리는 표현으로서 나는 일이 어떠하다. 我工作 뭐 빡빡하면 紧张, 바쁘면 忙,我工作很忙. 별로 안 바쁘면 我工作不太忙. 이 정도로 표현할 수가 있겠고요. 이 밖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숫자 0부터 우리 만까지 배웠어요. 0, 1, 2, 3, 4, 5, 6, 7, 8, 9, 10, 百, 千, 万. 그러나 숫자를 읽어줄 때는 중간 단위에 0이 출현하면 0을 한번 읽어주고 그리고 마지막 숫자의 단위까지 끝까지 읽어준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 날짜 표현으로는 연도 할 때 년, 年, 그리고 월, 月. 나중에 1도 배울 거예요, 여러분. 어쨌든 요 정도만 알고 계세요. 자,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죠, 여러분? 네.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찾아뵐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